안녕하세요. 반딧불 부동산 마을입니다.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온양읍 남창에서 덕계로 가는 이 차선 도로 옆에 남향으로 자리 잡은 삼각마을입니다. 저기 보이는 다리를 건너시면 삼각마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천물이 워낙 깨끗해서 작은 물고기들이 살고 있네요. 하천을 끼고 마을 안으로 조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반딧불 부동산 마을에서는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지어서 농촌 체험을 즐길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접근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소액으로 나만의 공간을 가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마을을 지나 올라가니 산과 들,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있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농촌 체류형 쉼터란 도시민이나 주말 체험 영농인 등이 농촌 지역에 체류할 수 있는 임시거주 시설을 말합니다. 요즘 도시민들의 농촌 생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큰 비용을 들이지 않더라도 농촌 생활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주거를 할 수 없는 농막의 단점을 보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쪽에는 크지 않은 자동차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여기서 조금 더 가니 오른쪽으로 약간 올라가 있는 토지가 보입니다. 바로 이 토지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끝부분에서 보니 약간 올라가 있는 토지가 남향으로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저기 보이는 왼쪽 산 밑에는 개천이 흐르고 있어서 농사에 필요한 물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주분께서 연로하시어 올해는 농사를 짓지 못했다고 하시네요. 잡풀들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본 토지의 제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오백구십팔 제곱미터 백팔십일 평입니다. 가격은 평당 삼십사만 원, 총 육천만 원입니다. 지주분께서 본 토지와 접한 여러 필지를 소유하셔서 추가 매입도 가능합니다. 여러 필지 중 입구에 있는 약간 올라가 있는 토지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